손목 스냅이 중요해요.
어, 어, 그래요.
스냅이. 그 다음에 이 리듬에 몸을 실어.
응.
따따라따 빠빠빠빠빠빠빠빠.
저기 잠깐만요.
아니, 아니, 잠깐만.
제가 해볼게요. 아, 그게 너무 뒤에
한 번만, 한 번만.
잠깐, 잠깐, 잠깐. 그냥 입으로 하세요, 입으로.
내가 이거 장단으로 들어갔어.
네.
아,
오, 진짜?
대학을.
아, 뭐 어떤 걸 말로 안 해?
아, 진짜. 어떤 장 말로 안 해. 나는 말로 안 해? 난 행동을 한다.
네.
간다! 잠깐만.
아, 왜 안 되지? 잠깐만.
감당된 거 아니죠?
딱 한 번만 더.
오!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?
오.
이게 제가 받아야 되나요? <laughs> 일단 주시니까 그럼 받는 걸로.
저희가 너무 까분 걸로. 안녕히 계세요.
에이? 아이, 가사로운 것들.